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각인되는 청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 보면 사람들이 종교 속에 인지 아니면 사상, 마술, 점술 여러 가지 비슷한 것 속에 빠졌어요. 맞죠? 근데 그리스도 가서 인간이 뭐 찾고 있습니까? 해결책을 찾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문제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찾고 있습니다. 근데 문, 무슨 문제를 해결하고 싶습니까? 그냥 보이는 문제, 말했던 문제, 체험했던 문제, 맞죠? 근데 진짜 문제는 어떤 것인가? 인간이 잠든 문제 몰라요. 몰라요. 맞죠? 이 근본 문제, 근본 문제, 맞죠? 이 근본 문제 뭐라면 그러면 이해 못하면 오늘의 본문의 내용 이해 못해요. 뭐, 다 이뤘다 무슨 말입니까? 맞죠? 이걸 모르니까. 맞죠? 근데 근본 문제 알면 그 말 무슨 말인지 알아요. 맞죠? 근본 문제, 돈한 문제, 죄 문제, 그 사탄의 문제. 맞죠? 이 문제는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다. 맞죠? 그래서 이거는 중요합니다. 맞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 많은 분들이 뭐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있는데 근데 왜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있, 있, 있는지 몰라요. 맞죠? 이거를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다. 베드로께서 그렇게 고백하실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어요? 내가 복이 있도다. 맞죠? 프랑스의 그 성경책에 보면 내가 행복이 있도다. 그 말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행복인 사람이다. 근데 질문은 우리는 그 사실 믿느냐 안 믿느냐 중요합니다. 맞죠? 어, 왜냐하면 지금 어, 부활절이죠. 맞죠? 부활절이기 때문에 전 세계 지금 모든 기독교인들이 부활, 부활절을 축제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내용은 그 사실은 모르는 기독교 있습니까? 없죠. 다 알아요. 맞지? 오늘 이 본문의 내용 모르는 그 기독교인 있습니까? 없어요. 다 알아요. 맞죠? 뭐 종교교도 알아요. 맞죠? 근데 문제는 그냥 알아요. 근데 그 복음을 보면 울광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복음의 내용 알고 그냥 기억하는 것보다는 그거를 각인해야 됩니다. 각인. 각인. 이거 각인될 때부터 다 달라요. 맞죠? 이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 내용은 나를 위해서 어떤 무슨 의미 있는지, 무슨 의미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우리는 사실 파수꾼인데, 파수꾼인데, 파수꾼의 책임이 어떤, 어떤 것인가? 다른 사람에게 위험을 경고하는 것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에게 뭐, 어, 위험을 경고하는 말을 이 위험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친 것이에요. 맞죠? 우리는 뭐 어떤 뭐 위험을 피하는 방법은 어떤 것인가? 그리스도입니까? 그런데 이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위해서 진짜 유일한 답 없으면 안 되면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전하십니까? 그치? 전 세계에 똑같은 유일한 응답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입니다. 맞죠? 속에 빠지고 있는데, 그지? 장, 그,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어, 어, 육 장, 십구 절, 십구 장, 맞죠? 여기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 길을 모르니까. 맞죠? 우리는 그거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내가 먼저 이렇게 믿고 가면 되는 겁니다. 영적에서는 진짜로 가르쳐본 사람 많아요. 맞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맞죠? 자, 첫 번째는 뭐가 됩니까? 영적 시스템을 이걸 가져야 됩니다. 맞죠? 자, 첫 번째는 성삼위 하나님 그 비밀이어야 됩니다. 맞죠? 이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보면 때문이 아니라 왜 예수님께서, 왜 하나님께서는 어, 삼위일체 모든 사람들이 큰 문제 속에 빠졌기 때문에 하나님 말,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그지? 그리스도 통해서, 그지? 하나님이 말하셨습니다. 그지? 이 하나님 말할 때부터는 뭐 배경 바꿔요. 그지? 하나님의 나라 배경으로. 맞죠? 근데 여기까지만 아니라 그 하나님 말할 때부터는 그날부터 그날까지 성령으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거를 성삼위 하나님 비밀입니다. 맞죠? 먼저 내 안에. 맞죠? 이 영적 때문에 필요, 필요성과 어떤 것인가? 먼저 그, 이거를 이 비밀을 내 안에 먼저 세우고 또 보조의 능력, 보조의 힘을 내 안에. 그래서 삼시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맞죠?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과거의 체험, 과거의 뭐 상, 어, 어, 상처, 과거의 것을 가지고 오늘 살고 내일 보고 있어요. 이렇게 살면 힘들게 살 수밖에 없어요. 이걸 말고 우리 과거는 오늘이 발판돼야 됩니다. 오늘은 그 미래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의 말씀 동안 오늘의 말씀하는 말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반드시 과거를 발판두고 뭐지? 오늘의 말씀은 내일과 모레, 미래를 다 연결돼요. 과거, 현재, 미래 다 말씀으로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맞아. 그래서 중요한 것은 고요한 시간, 뭐지? 깊은 시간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뭐죠? 묵상과 기도. 이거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내 안에 먼저. 가장 감사하는 것은 지금 뭐 요한의 교회 그 렘넌트들이 어, 수련회, 수련회 때 어, 우리 뭐 묵상에 대한 이렇게 다 설명했고, 그냥 그때부터 지금까지 뭐 지속하고 있는 그 연령이 있는데 뭐 어렵게 뭐지 어, 쫓아가는 또 어, 이, 있습니다. 그래도 다 이렇게 이거를 두고 조금 또 네, 지속하고 있고, 어, 작은 시작인데 이미 바꾸는 어, 것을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했고, 어, 한국 갔다, 갔다, 갔다가 우리 제자들은 이렇게 어떻게 또 깊이 이렇게 묵상할 수 있는지 그렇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그거를 너무, 너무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망대를 이루게 해야 됩니다. 이건 중요합니다. 어떻게? 그 시간 동안에서 아침 일어날 때부터 계획을 집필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빛입니다. 그 빛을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빛을 비춰야 되는데 우리 안에 망대를 안 세우면 빛을 비출 수 없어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다섯 가지 정체성, 교회 다시 가지 정체성을 보면 캠프입니다. 또 있어요. 뭐 지금 감사하는 것은 우리 노예 어, 캠프를 어, 그 시간표 통해서 우리도 여기서 또 캠프를 있습니다. 전도 캠프. 우리 어, 유럽 집회 앞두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아까 이야기했던 것은 뭐지? 이거를 보면 플랫폼 됩니다. 이 플랫폼 되면 파수망대 세우고 이거를 그렇지? 안테나입니다. 그렇죠? 이 과거 형제매에 다 이렇게 포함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뭐지? 네가 갈 곳마다 이렇게 안테나. 그렇지? 이 세 가지를 보면 망대다. 맞아. 먼저 내 안에. 그래서 네가 이 년 가시면 하나님께서 내가 보실 거예요, 사람들이. 맞아. 그래서 우리 나가면 그냥 많은 사람 말, 말대로 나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사람. 그 이 사람이 우리는 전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실 거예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어, 그, 그때는 어, 비디라랑 같이 이렇게 어, 콤피니로 갔어요. 가는데 어, 사실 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말했었는데 또 어, 치역 없는 시스템 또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우리 가는데 어, 어, 친구 두 명, 여자친구 당시에 많았어요. 어, 말하는데 어, 사실은 있습니다. 맞죠? 뭐 여자분인데 그 여자분이 아빠가 어, 무슬림 사람인데 엄마가 그냥 무교예요, 무교. 근데 예수님 자고 있어요. 그 이 남자가 똑같아요. 완전히 유비전사입니다. 열네 살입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 전하고 그, 아, 이 여자분이 어떤 뭐 다른 뭐 급이 아니고 다른 지역, 그치? 시스템 없는 지역, 거기에서 살고 있는데 있고 어 다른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고 있는데 어, 누구 기도하는지 몰라. 근데 그냥 뭐 어, 성경도 가고 아니면 그 개인 그냥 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시간도 있어요. 근데 왜 그렇겠습니까? 갈급하니까.
근데 이게 저 뭐 그 마리아 이렇게 믿지 않는데 어디에 기도했는지 몰라요. 어떻게 몰라요. 그냥 가급해요. 그래서 만남이 그, 그 여자분이 고백하는 것은 진짜 하나님의 입의 만남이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래서 남자 똑같아요. 어, 부모님도 뭐 이렇게 안 믿는데 자고 있어요. 그래서 다 받았어요. 받았고 이렇게 전화번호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이렇게 딱 계속 가고 있는데 어떤 슈퍼도 갔어. 슈퍼로 가는데 어 우리 치어 누구더라고요? 그 친구들. 그 이 친구들 두 명인데 어 자기의 친구들 두 명 함께 있었어요. 어 근데 이 말할 때 그 이 말하던 그 친구들 자기의 친구들한테 뭐 말고, 말하고 있었어요? 우리의 만남, 우리 만남을 연결하기 전에 했어요. 그래서 딱 말할 때 우리 먼저 말했던 그 친구들 우리에게 부탁하는 게 있습니다. 어떤 것인가? 아, 아까 여러분 우리에게 이야기했던 그 내용 그, 그한테 설명해 주세요. 그렇게 했어요. 이 여기서는 또 남자 여자 이 남, 남자친구 여자친구인데 여자분이 똑같아요. 아빠 무슬림 있고 그 엄마 천주교. 근데 이 여자분이 어 성경책 읽었어요. 아, 뭐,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근데 아 나한테 설명해 주세요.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해 주세요. 다 급해요. 그 남자친구가 부모님들 천주교인데 그, 그, 어, 그 부모님들이 또, 뭐 성당도 안 가고 그냥 뭐, 그냥 천주교예요. 그냥. 근데 그 남자가 자고 했어요. 그래서 전화번호도 받고, 어, 다시 말하고 싶은데, 아, 우리는 한국에 가는데, 가야 되는데, 거기 갔다가 다시 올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완전 문이다. 완전 문. 그 사람도 가서, 그 곰편이 말고 옆에 있는 지역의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기도 부탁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나가면 다 붙이고, 붙이고 있습니다. 맞죠? 그냥 그 전도 캠프 기간만 아니라 모든 만남 나가서 하나님께서 뭐 계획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 눈 따르게 됩니다. 모든 만남 그냥 만남 아니고 그지? 하나님의 입에 그 만남이다. 그래서 그 만남 통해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뭐 해야 됩니까? 내 형장의 망대. 내 형장 망대. 그 말씀입니까? 이 빛을 어떻게 이 지역에 다 전체에 비칠 수 있습니까? 망대 필요합니다. 그걸 다섯 가지 말 아닙니까?
맞죠? 이렇게 우리는 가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아니라, 그죠? 재생산까지 해야 됩니다. 그 말은 무슨입니까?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무엇이 됩니까? 제자. 이 제자라는 것은 한 분 아니고 칠십 인. 이 칠십 인 자도 가서 칠십 인 지역, 칠십 인 나라 그렇게 봐야 됩니다. 맞죠? 다시 말하면 소수, 지속할 수 있는 소수. 그렇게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 보시는데 그래도 그겁니다. 맞죠? 한 사람이 있더라도, 있더라도 이 집중하면서 이렇게 말, 이걸 하면 어, 이유는 어쩌니까 이겁니다. 맞죠? 그 사람이 이제 또 가서 다른 지역 어, 이삼십 나라의 망대 이거 중요합니다. 맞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정들이 우선순위 바꿔야 됩니다. 제일 먼저 이겁니다. 이겁니다. 내 안에. 근데 이걸 어떻게 했습니까? 이 내용을 어떤 의미 있는지 확실하게 됩니다. 그 이 내용을 각인해야 됩니다. 맞죠? 아니, 이거를 그냥 사람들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맞죠? 도난 문제 해결하고 하시고, 죄 문제 해결하시고, 사탄의 문제 해결하십니다. 맞죠? 어떻게 돈 문제 해결했습니까? 죄 문제 해결하셨기 때문에. 맞죠? 죄 때문에 인간이 이렇게 하나님께 떠났어요. 이거를 해결했기 때문에 딱 말았어요. 하나님과 나와 함께 계신다. 근데 그렇게 아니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나와 함께 계신다. 사단이 우리 어, 발 앞, 미, 미, 아래 있습니다. 맞죠? 이걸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믿으면, 그치? 저들이 앞에 있는 문제 문제 아닙니다. 기독교인의 문제 어떤 것인가? 이걸 몰라요. 그래서 많았던 위기, 많았던 갈등, 많았던 문제, 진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모르, 모르는데 다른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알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문제 있을 때도, 그지? 사건 생길 때도 아, 문제 아니다. 왜 그러십니까? 진짜 문제 이미 해결하셨어요. 맞지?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맞죠? 맞지? 하나님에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들이 언약만 붙잡습니다. 언약. 이 언약만 붙잡으면 그래 아니고 눈이 바꿔요. 그래서 비전 보고 있습니다. 맞죠? 이 비전 가지고 가져서 뭐죠? 이 전무후무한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과해서 아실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십사 된 쿱입니다. 이걸 아니까 자기의 방법, 자기의 힘 필요 없다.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방법, 맞아요? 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반드시 이렇게 지금 응답받는지 안 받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맞죠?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내 인생에 이삼칠 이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중요한 작품 될 것입니다. 맞죠? 그냥 그냥 지휘자이피 아니고 모든 것을 바꾸는 지휘자이피. 모든 것을 바꾸는 지휘자이피. 맞죠? 그렇게 봐야 됩니다. 맞죠? 자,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여러분 어떤 분인지 알면 다르게 보여요. 맞죠? 지금 왜 살고 있습니까? 왜 살고 있습니까? 이삼칠 지금 살수 있도록 세계복음을 위해서 왜 살고 있느냐? 모든 사람들이 이 비밀을 알도록 그렇게 우리는 생각합니다. 파수꾼이니까. 우리는 빛이니까. 맞죠? 우리는 사는 이 이유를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이걸 알면, 깨달으면 우리는 문제 없어. 왜? 이급대 여정 그 비밀을 아니까. 근데 반대로 다 봐요. 맞죠? 형들이 그렇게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그지? 누구신가? 그리스도다. 맞죠? 또 교회의 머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교회 중심으로 이 비밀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의 가치도 몰라. 그지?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어, 교회의 머리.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중요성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완벽한 어, 절대 계획 성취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중심입니다. 교회 중심으로, 목회 중심으로 말씀 어, 흐름 속에 하는 말이에요. 맞죠? 그렇게 정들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 가지 어, 뭐 방향이 있, 있는데 그치? 여러분의 삶이 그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방향, 교회의 방향 속에 있습니다. 이렇게 믿어집니다. 자, 자, 우리 청들이 어, 또 오늘 이제 어, 비대면으로 오늘 예배 드리는데 어, 다음 주 우리 대면으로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어, 오늘도 이번 주간도 우리 어, 부활절 비밀이고 오늘 또 본문 메시지 어, 또 우리 강단 메시지 통해서 이 흐름 속에서 여러분은 어, 진짜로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어, 각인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청년들이 남은 자로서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이 땅에 위해서 살고 있는 이유를 어, 기다리게 하옵소서. 어, 다 이루신 어, 그리스도의 비밀을 어, 기다림만 아니라 정말로 그 비밀을 자기 속에 각인되게 하옵소서. 어, 자기의 망대를 두고 또 현장에 가서 빛을 비출 수 있는 어, 현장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시고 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과 예배하신 제자 많아서 그들을 통해서 어, 다른 지역과 이삼칠 지역의 나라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